알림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근에 이제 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사법 리스크가 이제 막 튀어나오니까 침, 비명계 주자들이 잇따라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 김경수, 박용진, 그다음에 김동연, 그다음에 김부겸 뭐 등등 이런 분들이 다 한마디씩 했어요. 자, 그랬더니 또 우리 이제 아주 그 열혈 어, 우리 또 이 전사가 있지 않습니까? 최민희 전사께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
오.
대권을 꿈꾸는 여러분, 민주당과 나라를 이렇게 이끌 거야부터 내놓고 정직하게 시작하세요. 라고 아주 일가를 했습니다. 곧 아마 죽일 것 같습니다. 이 떠드는 사람들. 자, 또 이 조승래 수석 대변인도요. 어, 이 최근 표출되고 있는 당내 비명계 목소리에 대해서 다양한 다양성이 생태계를 파괴하는 정도까지 가서는 안 된다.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이 정도 이야기가 생태계를 파괴할까요? 참 그런 이야기를 했고, 자, 재명인의 마을에서 또 이제 또 여기서 시작됐습니다. 당신들을 보고 지지자들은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고 생각하고 있다. 아무런 영향력도 없는 사람들이 나와서 떠들어서 역겹다. 당을 흔들지 마라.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조금 전 어, 이재명은 이제 윤, 저, 이 양산 평산마을로 어, 문재인을 찾아갔습니다. 저렇게 손을 잡고 얼굴에는 미소를 띈 것 같은데, 글쎄요, 속으로도 과연 미소를 띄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뭐 물론 뭐 설연할 대해서 뭐 찾아간 것도 하겠지만 한편으로 보면 그런 거 아닐까요? 어, 문 대통령님, 그 밑에 애들 좀 떠드는데, 어, 그거 좀 조용히 좀 시키세요. 어, 분위기 알죠?
음.
나 일 등인 거 알죠?
음.
뭐 요런 거를 좀 이야기하러 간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.
그러니까 이제 오늘 그 이재명의 저 평산 책장수 그 방문의 어떤 그 노림수는 뭔가 이제 문재인하고 의기투합하는 장면을 연출을 해서 그 뭐 사진이라든가 몇 가지 이제 뭐 그런 주고받는 아, 워딩 같은 걸로 해가지고 자, 우리가 에, 똘똘 뭉쳐서 정권 교체를 이루자 뭐 그런 정도의 메시지를 좀 문재인 측으로부터 받아내서 그거를 당내에 자신을 향해서 지금 아, 나를 세우는 사람들을 좀 이렇게 에, 그 뭐라 그래요?
음. 네. 음.
어, 더, 더, 어, 이렇게 못하게 제어하는 아, 그런 방편으로 쓰려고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
누르는, 네. 음. 네. 참 이제 보면 어 물론 비명계들이 아직 뭐 세력 형성은 안 됐습니다만은, 그러나 실적으로 지금 사실 이번에 좀 쇼크를 먹은 게 어, 친명계도 항소심 재판부가 아예 결심 날짜를 딱 잡아서 그냥 선고를 저걸 해버렸어요. 자, 그러니까 이제 다들 뭐냐면, 오, 이재명 간다. 그리고 자칫 이재명이 그 고집하다가는 선거 등록했는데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 나버리면 우리는 후보 없이 선거를 치러야 된다. 뭐 이런 여론들이 이제 굉장히 있으면서, 음, 지금 뭐 박용진도 그렇고 이제 김경수도 그렇고, 김경수는 보니까 거의 지금, 어, 옛날에 비명 행사했던 사람들 전부 다 사과해라. 아주 세게 나와요.
문재인 전 대통령이 하고 싶은 언어를 지금 김경수 전 지사가 대신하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봐요.
음,
그 지난 작년 사월에 총선 끝나고 문 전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. 조국 혁신당이 보다 대중적인 정당으로 성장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.
네.
그러니까 민주당이 총선을 압승을 했는데 문 전 대통령의 메시지는 그런 거였어요.
음흠. 네.
그러니까 여전히 이재명 대표를 인정하지 않고 내 적자를 후계자로 세우고 싶은 뭔가 그런 심리가 기저에 있다고 보여집니다.
음흠. 네. 음, 음, 음.
오늘 지금 아까 사진을 보면은 두 사람이 겉으로는 화기애애하게 웃으면서 손을 잡았지만 실제로 하고 싶은 말은 저렇게 수하에 있는 사람들이 대신하고 있는 거죠.
음.
어, 김 전 지사가 어, 전부 다 사과해라 라고 하는 것이라든가, 혹은 아까 말씀하셨듯이 최민희 의원이 뭐 비전부터 내놔라 이러면서 쿠사리를 주는 것이라든가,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일종의 대리전의 성격이 있는 것이고, 그렇다면은 저는 문 전 대통령이 어, 지금 근본적인 생각이 바뀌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
그렇죠. 음흠. 음흠. 음. 음.
원래 굉장히 고집이 강한 사람이잖아요.
네.
서울 아파트 값이 자기 임기 동안에 두 배, 세 배 오르는데도 그 부동산 정책을 바꾸지 않고 기자들 앞에서 부동산 정책은 너무 잘해서 질문하실 게 없나요? 이랬던 분입니다.
고집하면 뭐 문재인 전 참 전 대통령도 그렇지만 윤석열 대통령도 뭐 비슷비슷하죠. 하여튼 뭐 고집으로 유명한 분들입니다.
아무튼 그래서 예, 그래서 지금 오늘 이재명 대표는 본인에 대한 어떤 그 반감을 좀 비호감을 낮추고자 하는, 그러니까 반대를 낮추고자 하는 일련의 플랜이 지금 민주당에서 작동되고 있다고 보여지고, 그러니까 갑자기 최근에 성장을 언급하기 시작하고 평산마을을 찾아가고, 그러니까 나름대로 뭔가 이미지를 중화시키려는 플랜이 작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 네. 음.
그러나 문재인 전 대통령이 저 안에서 비공개 대화에서까지 그런 장단에 맞춰주는 어, 말을 했을지는 저는 대단히 의문입니다.
음, 음. 참 이런 걸 보면 이제, 어, 이재명 대표도 꽤 이제, 음, 여러 가지로 좀 뭐랄까요, 좀 갑갑하겠어요.
그렇죠. 그리고 저는 저 에, 오늘 무슨 저 서로 뭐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연출하겠죠. 근데 뒤끝이 굉장히 남을 겁니다.
음흠.
아, 그러니까 이재명은 자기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문재인과의 만남을 해석해갖고 그걸 쫙 퍼뜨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쪽으로 이제 활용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.
네.
근데 뒷얘기라는 게 흘러나오지 않겠습니까?
음, 음.
언론에 노출되는 거는 저 만남의 아주 극히 일부분 아니겠습니까?
네.
근데 지금 김경수가 총선 때 내쫓긴 사람들 그 사과, 그들에게 사과하고 복당 조치하라. 이거는 그 저 하나의 요구고요.
음.
네 개나 요구를 했더라고요, 사실.
네, 사대항을 요구했죠.
사 대. 근데 그 중에 이런 것도 있어요. 아, 지난번 그 윤석열 대통령, 아, 윤석열 후보에게 영 점 칠삼 퍼센트로 대선 패배한 거, 그거 대선 패배 책임을 왜 우리 친문, 문재인과 친문에게 뭐 하느냐.
음.
그거 잘못됐다고 인정해라.
음.
그다음에 이제까지 노무현 갖고 문재인 씹은 사람들 많잖아요.
음.
뭐 저 양문석부터 시작해갖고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
네.
그런 사람들 사과하고 재발 방지하라 뭐 등등 해갖고 쭉 있는 거거든요.
음.
그러니까 김경수나 무슨 저 김동연이 이런 사람들은요, 오늘 만나면 또 그 후일담 같은 걸 어떻게든지 만들어 가지고 이재명 공격, 공격의 소재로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
아마 내일 아침 라디오들 섭외 일 순위일 겁니다. 그런 비명계 인사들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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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지금 아마 열심히 섭외 전화가 돌고 있을 것 같은데요.
음, 네. 참 세상은요, 어, 고정적인 건 없습니다. 정치가 생물이라고 이야기하듯이, 어, 이재명의 어떤 일극주의, 이게 이제 결국은 또 한계점에 얼마나 또 할지 앞으로 또 재미있게 지켜봐야 될 그런 대목이 아닌가.
제가 이 지점에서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가도 될까요?
네, 말씀하시죠.
그 우리 유튜브가 제목이 어벤저스 전략회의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 전략에 대해서 하나 좀 말씀을 드리면, 자, 앞서도 제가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민주당은 어쨌든 이재명 대표의 그 다자구도에서의 지지율이 삼십 언저리에서 박스권에 갇히고 삼십일, 뭐 심지어 이십팔 이렇게까지 떨어, 떨어지니까 나름대로 자신들의 그 위기 대응 플랜을 지금 가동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.
음. 음. 음흠, 네.
그러니까 그렇게 기본사회, 기본소득, 뭐 기본주택 이런 거 언급하던 사람이 갑자기 기본 얘기는 뒤로 싹 물리고 성장 얘기를 해요.
그것도 없애버렸어요. 음.
그러면서 저렇게 지금 문 전 대통령 찾아가서 사진 하나 찍고 아마 내일 신문에 많이 나올 겁니다. 이런 사진들이.
음, 음.
그러면서 뭔가 되게 비주류도 포용하는 듯한 모양새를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.
네.
그러면은 이럴 때 국민의힘이 보면서 굉장히 긴장해야 됩니다.
음.
어쨌든 저게 먹힐지 안 먹힐지 모르겠지만 저들은 나름대로 전광판을 보면서 위기의식을 발동하고 전략을 구사를 하잖아요.
네네.
그런데 지금 그 보수가 결집해서 정당 지지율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됐다고 거기에 안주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.
네.
사실 지금도 중도나 무당층은 이 비상계엄에 대한 평가는 대단히 냉정하고 엄정해요.
음.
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단호하게 선을 긋고 그 중도 무당층과 함께 할 수 있는 선택과 지향으로 나아가야 됩니다. 그게 필요하고요. 한 가지 더. 자, 이재명 대표가 겉으로 문 전 대통령을 만났지만 뭐 최민희 의원이나 이런 사람들이 계속 비명계를 견제하고 핍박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런데 이재명 대표의 지난 전당대회에서의 득표율이 팔십오 퍼센트예요.
음.
비명계는 사실 이름으로만 존재하지 십오 퍼센트도 채 안 되는 당내 세력 비율을 갖고 있습니다.
음.
그런 비명계를 포용을 못하고 계속 박해를 하고 핍박을 하고 있는데 국민의힘에서 이 지점을 타격해야죠. 어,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물고 늘어져야 계속 이제 이재명 대표에 대한 공격이 가능하다. 이 두 가지를 마지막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.
제가 참 오랫동안 정치권을 취재하면서 느낀 생각은요. 리더는 어, 유리할 때 나오는 게 아닙니다. 어려울 때, 어려울 때일수록 깃발을 들고 나와서 국민들의 설득하고 또 이것이 옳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그 지지하는 사람들도 결집하고 또 주변의 사람들도 많이 모일 수 있습니다. 어, 정말 어렵다고 생각할 때가 한편으로 보면 유리할 때가 될 수도 있는 것. 즉 불리한 것을 유리한 것으로 바꿀 수 있는 힘, 저는 그게 리더의 힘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뭐 지금 상황을 따져보면 여러분도 다 느끼시겠지만 어, 야, 여당의 상황이 녹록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굉장히 강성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는 것만 사실입니다. 그러나 이럴 때 그냥 거기에 딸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우리는 이렇게 가야 됩니다. 돌을 맞더라도 그렇게 강하게 주장을 하고 굳건하게 버틸 수 있는 힘, 저는 그게 리더의 힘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. 자, 오늘도 많은